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리치입니다. 다가구 건물을 매수할 때 신축 건물을 사는 것이 좋을까요? 구축 건물을 사는 것이 좋을까요? 당연히 신축 건물을 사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제가 신축을 사지 않았던 이유를 오늘 영상을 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물건을 사려고 6개월 정도 보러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분위기를 알게 되었는데요. 부산 시내 역세권의 5층 이하 건물은 구축 기준으로 15억에서 20억 정도 하고, 신축은 지가의 상승으로 토지 매입비가 높아졌고 가격이 점점 상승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신축 가격이 점점 상승하는 이유에는 법적인 규제도 있습니다. 첫 번째, 2019년 3월 주차장법의 개정으로 신축은 주차 면적이 늘어난 만큼 방 개수가 줄어들게 되고 건물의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두 번째, 2017년 포항 지진의 영향으로 내진 설계 의무 대상 건축물의 기준이 개정되었습니다. 층수가 2층 이상인 건축물, 연면적 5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이 기준에 해당하는 모든 건물에 대해서 내진 설계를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2018년 6월부터 건설산업기준법이 개정되었는데요. 부실공사 및 안전사고 발생 등의 문제로 소규모 건축물의 건축주의 직영공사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주거용, 비주거용 구분 없이 연면적 60.5평을 초과하는 경우 종합건설 면허를 보유한 건축회사에서만 시공할 수 있습니다. 다세대 다가구 등 대통령령으로 정한 건물에 대해서는 무조건 건축주가 직접 시공할 수 없습니다. 이런 법규의 강화는 원가 상승의 요인이 됩니다. 현장을 다녀보기 전에는 저도 남이 지은 건물을 사기 싫었습니다. 단독 건물을 사서 철거하고 제가 원하는 형태로 건물을 짓겠다는 야무진 계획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토지를 싸게 취득하거나 건축이 가능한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만 승산이 있는 얘기였습니다. 저는 부산 시내 역세권에 있는 물건을 싸게 사는 것으로 계획을 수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원룸 전문이라는 대형 부동산에 갔습니다. 건물 주인들의 임대관리 장부를 보여주면서 거래처가 많다는 것을 자랑하였습니다. 구축은 손이 많이 가는데 신축은 어떻겠냐면서 먼저 건물부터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건물생심이라는 것을 잘 알기에 멋진 건물부터 보여주었습니다. 건물이 멋지긴 한데 내가 언제 빌딩을 산다고 했나? 공사가 끝나고 준공까지 받은 건물이었는데 내부는 풀 옵션의 오피스텔 느낌이었습니다. 화려한 내부에 눈이 휘둥그레지니까 때를 놓치지 않고 브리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건물 개요, 준주거지역, 대지 240평, 10층, 주차 18대 기계식, 방 개수는 원룸 30개, 투룸 6개, 매매가는 40억, 대출 17억, 보증금 18억 4,500만원, 실투자금은 4억 5,500만원, 월세 1,010만원, 월 이자는 499만원이고 월 순수익은 511만원, 수익률은 13.5%. 신축 건물은 건축업자들이 부동산에게 커미션을 주기 때문에 부동산들은 신축 건물로 계약을 유도합니다. 그리고 구축 건물은 대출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자기 자금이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출과 보증금이 높게 세팅되어 있는 신축 건물에 현혹되기가 쉽습니다. 보시는 건물은 위치도 좋고 건물도 잘 만들어져 있어서 진짜 갖고 싶더라고요. 실투자금 4억 5,500만 원에 저런 폼나는 건물의 주인이 될 수 있다니 생각만 해도 꿈을 이루는 것만 같았어요. 하지만 정신을 차리고 생각해보면 대출 17억, 보증금 18억 4,500만 원, 총 35억 4,500만 원, 총 매매대금의 88.6%의 대출과 보증금을 안고 물건을 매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익률만 높으면 된다고요? 업자에게 속지 않는 수익률 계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룸 중개업자들의 계산은 대출금을 넣고 수익률을 계산하게 됩니다. 그렇게 계산을 하면 13.47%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제가 계산하는 순수 수익률 계산법에는 대출금을 넣지 않습니다. 1년치 월세를 매수가 빼기 보증금 곱하기 100으로 나눠서 순수 수익률을 계산해 보면 5.62%가 나오게 됩니다. 중개업자들이 브리핑을 할 때는 대출금을 넣어서 계산하지만 이런 계산 방식은 눈속임 계산 방식입니다. 대출을 포함시켜 투자 금액을 줄이면 수익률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 건물도 순수 수익률 계산을 해보니 5.52%라는 평균 이하의 수익률이 나오고, 그 당시 부산 시내의 평균 수익률은 6% 정도 됐었습니다. 세대별 계약 현황에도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 보증금 500만 원이 15세대이고 보증금 7천만 원이 15세대이고 보증금 1억 2천만 원이 6세대입니다. 신축은 입주 시기가 비슷한 구조입니다. 보증금이 높은 세입자가 몇 세대만 동시에 나간다고 해도 그 보증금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신축을 무조건 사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이런 위험 요소를 충분히 아는 게 중요합니다. 마무리하면서 저의 에피소드를 자세히 올리는 이유는 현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이 다가구 건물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면 내가 공부해서 매수한다는 것이 막막하고 불가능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부동산 전문가나 부동산 중개인에 의지하지 마세요. 작은 건물이라도 내 판단으로 사려면 나의 기준이 명확해져야 합니다. 오늘은 다소 딱딱하고 지루한 내용이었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